관광학원론 2차시 2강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말 한마디, 점 하나가 어떻게 큰 변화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주 고운님, 님도 여기다가 점 하나를 붙여버리면 그 아름다운 님이 남이 됩니다. 또 못 고칠 이 고질병도 여기다가 점 하나만 찍으면은 고칠 병이 됩니다. 못 고칠 고질병도 고칠 병이 되고요. 마음에도 여기 하나 끄면은 필연이라는 필자가 됩니다. 또 우리가 부채라는 빛이 있죠, 그죠? 빛이 있는데 여기다가 점을 하나 찍으면은 빛광자가 됩니다. 빛, 여기 빛, 갚아야 될 의무인 채무가 바로 빛을 발하는 됩니다. 또 임파서블, 불가능하다 그러죠, 그죠? 이거를 여기다가 하면은 I am possible, impossible이 나는 가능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또 dream is nowhere, 어디 봐도 꿈이 없어. 그때 dream is W를 여기다 해보면은 now here가 됩니다. 꿈은 바로 여기에 있어. 되죠, 그죠? 자살도 거꾸로 하면은 살자가 돼요. 여러분, 내 힘들다도 거꾸로 하면은 다들 힘내가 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떠한 역경이 오더라도 다시 한번 점 하나, 말 한마디, 이렇게 콤마 하나에 이렇게 의미가 반전될 수가 있음을 여러분 아시고, 어떠한 경우도 실망하지 마시고 꿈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자, 동방견문록 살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발다크였죠. 바그다드, 그죠? 발다크 이 지역도 타타르가 지배하고 있었는데요. 이 타타르 왕의 네 형제가 있었어요. 이 네 명이 각 지역을 다 이렇게 정복해서 했는데, 그 중에 네 명 형제 중에 알라우칸이 남쪽 지역, 이 발다크 지역을 담당했습니다. 근데 이 알라우칸이 막 승승장구해서 드디어 이 발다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게 바로 1255년도입니다. 이 발다크에 쳐들어가니까는 그 발다크, 지금 바그다드 그 성에 들어가니까는 엄청난 황금이 있었어요. 아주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 칼리프가 이 부를 이 군대를 만들고 수비하는 데 쓰지 않고 자기만 호화호식하는 것을 보고는 막 꾸짖었습니다. 그러면서 그 금은 보화를 쌓아놓은 창고에다가 이 칼리프를 가두어 놓고 음식을 절대 주지 말라고 그래서 바로 이 칼리프는 그 금은 보화에 둘러싸여서 굶어 죽게 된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바로 이라크의 후세인 대통령과 마찬가지죠. 그죠? 맨 그 도시입니다. 바그다드입니다. 또 한 전설이 있어요. 이 발다크에 이제 마르코 폴로 가니까 이런 전설이 있다고 해서 적어놓고 있습니다. 아주 기독교를 싫어하는 칼리프가 이 발다크에 있었습니다. 이 기독교들을 어떻게 처형할까? 아니면 이걸 이슬람으로 개종시킬까 하면서 고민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연구를 하다 보니까는 드디어 이 기독교도들이 믿는 성경에 마태복음 17장 20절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은 이 산이 저리로 옮겨질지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 맞아. 이거는 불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 기독교도들한테 이걸 해보라 그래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기독교들한테 명령을 합니다. 아, 바로 너희들 이 마태복음 17장 20절처럼 맨날 며칠까지 이 산을 저 산 옮기게 해라. 내 그때가 시간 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기독교도들이 막 기도했죠. 그러니까 한 주교한테 계시가 왔어요. 어떤 계시가 왔냐면은 외눈박이 구두쟁이를 찾아서 그가 산 위에서 기도하게 되면은 기적이 일어날 거라 그럽니다. 외눈박이 구두쟁이 어디에 찾습니까? 그러나 이 간절히 원하니까 외눈박이 구두쟁이를 찾았습니다. 왜 이게 외눈박이가 됐냐 하니까는 이 구두쟁이가 한 예쁜 소녀가 와서 구두를 고치러 왔는데 그 다리를 보니까 너무 살결이 좋아서 마음에 그런 사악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구두를 고쳐주고 이거를 회개를 했죠. 그러니까는 성경에 그 눈을 찍어내고 천국에 가는 게 낫다는 그걸 알고는 오른쪽 눈을 도려내고 구두쟁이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 구두쟁이한테 가서 사정을 하니 자기 자신 없다. 그러나 이거 어쩔 수 없다. 안 그러면 우리 민족이 망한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칼리프가 정해진 날짜에 그 장소로 다 갔습니다. 거기서 이제 칼리프가 너희들 이거 산 못 옮기면 다 몰살시키겠다 그럽니다. 너희 성경들 다 믿는다 그랬잖아. 그래서 이 구두쟁이가 그 산 위에 올라가서 쫙 기도하니까는 산이 옮겨졌다는, 그래서 그 이후로부터 그 많은 사람들이 기독교로 개종을 했고, 이 칼리프도 나중에 죽고 보니까는 이 옷 속에서 십자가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아, 이 칼리프도 기독교로 개종했구나. 그래서 그 칼리프는 그 칼리프들, 그 이슬람들 사람들 그 묘에, 왕들 묘에 묻히지를 못했다는 말이 이 동방견문록에 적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관광의 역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그럼 아프리카 견문록의 이집트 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집트 그러면은 뭐 피라미드가 대표적이죠, 그죠? 이거 카이로의 인근에 있습니다. 기자 지역에 있습니다. 이 피라미드는 한 변 230m예요. 높이가 147m고, 이거는 인간이 만든 것 중에서 천문, 기하학과 종교 등의 모든 것이 복합적으로 집대성된 걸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피라미드는 쿠푸왕, 즉 기원전 2560년, 지금 한 4500년 전에 만들어진 거예요. 이 크기로 높이 147m, 한 변이 230m 되는, 지금으로 치면은 두바이 칼리파, 버즈 칼리파가 가장 높죠, 그죠? 현재로서는 곧 그걸 초과하는 빌딩이 들어서는데 그 빌딩에 해당하는 건물이라고 하겠습니다. 1311년에 영국의 링컨 대성당이 지어지기 전까지는 이 147m가 최고 높은 3800년간 세계 최고 높은 건축물이자 이집트의 심장이었습니다. 나폴레옹이 1798년에 딱 침범해서 딱 들어보니까는 이 전투하면서 이 봉우리 아닌가요? 저 봉우리가 뭐 그런 소리 한 게 아니라 이 피라미드의 꼭대기에서 4000년의 세월이 우리를 내려다보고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거 파괴하지 않았습니다. 이 나폴레옹도 그렇고 그 전에 알렉산더 대왕이 BC 300년경에 이게 왔죠. 쳐들어왔죠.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너무나 자기들의 상상 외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는 경외하면서 오히려 파괴보다는 보호를 해줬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이 피라미드가 생기고 난 이후부터 새로운 왕조가 이제 이집트에 생깁니다. 그 전에 내가 가장 어린 나이 왕이 돼서 바로왕이라 그랬죠. 그죠? 바로왕이 됐으니까. 자, 그렇게 이제 왕이 이제 생기니까는 그게 파라오라 그러죠. 바로. 클레오파트라 마지막 왕이죠. 람세스, 하셉수트, 투탕카멘 파라오들이 나왔죠. 이 클레오파트라는 한 명에 한 7명 되더라고요. 그 당시에 여왕을 클레오파트라고 했더라고요. 제7대 클레오파트라를 우리는 그 클레오파트라고 그러는데, 안티오쿠스와 이 터키 에베소 가면은 셀수스 도서관 앞에 명품 거리가 있는데 그때 클레오파트라가 명품 쇼핑을 했던데 바로 클레오파트라가 바로 이 룩소르와 이쪽에 있었죠. 그 당시에 룩소르, 지금 카르낙 신전이 있는 곳입니다. 그럼 바로왕 다음으로 어린 나이 왕이 된 사람이 누굴까? 바로왕은 바로 됐으니까 그렇고, 요시야 왕 아니면은 느부갓네살 왕입니다. 왜? 갓 4살이니까요. 갓 4살이니까.
피라미드, 이집트 시대 왕조 시대 마지막 파라오 시대가 만든 이 신전인데, 우리나라는 그 당시로 고미 마늘과 쑥을 묻는 단군 신화보담도 천년이나 앞선 시대에 이미 이 사람들은 이런 걸 피라미드를 만들고 있었던 겁니다. 이런 긴 역사 이집트를 보면은 그리스가 침공하고 비잔틴, 오스만 투르크, 프랑스, 영국의 지배를 받다가 1922년에 드디어 이제 해방을 맞습니다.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했죠. 그러면서 1차 중동전쟁 해서 이집트 중심으로 싸웠죠. 그런데 여기서 1차 전쟁에 졌기 때문에 이스라엘한테 져갖고 그 국왕이 쫓겨납니다. 이서부터 이제 왕정제가 무너지고 새로 이제 대통령제가 1954년에 시작이 됩니다. 이때 54년도까지 우리는 6.25 전쟁 치렀죠, 그죠? 그때까지는 미국과 소련은 같은 편이에요. 연합군이에요. 미국과 소련은 즉 이스라엘을 지원했습니다. 또 한국에서는 서로 소련과 미국이 서로 적국으로 싸웠지만은 소련은 체코슬로바키아를 통해서 이스라엘에 무기를 공급했고, 이집트의 나세르 혁명정부는 체코슬로바키아로부터 무기를 공급받아서 왕정을 무너뜨리고 또 제국주의를 배격해서 국민들로부터 엄청 인기가 좋았죠. 이러면서 대통령제로 되면서 노예제도 등이 모든 것이 끝나고 이런 파란만장한 이집트 역사가 진행됩니다. 이 역사를 돈으로 따지면 파란만장했기 때문에 1만원짜리 100장이면은 만장이면은 1억이 된다고요. 뭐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게 피라미드고 이게 스핑크스죠, 그죠? 자, 강의를 하다 보니 좀 덥네요. 에듀테인먼트 시간입니다. 시원한 부채를 하나 갖고 왔습니다. 자, 이 부채가 제가 방금 했는데 이렇게 분리가 되는 깨진 부채였습니다. 그런데 이 부채가 이렇게 하니까 부채가 되고 이런 건 깨지는. 그래서 우리가 지식도 이렇게 한 번은 융합해서 쓰고 또 때로는 나누어서 분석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관광 연구에 대해서 공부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